냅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공간으로 패스. 슛! 비니시우스, 비니시우스, 돈나룸마. 대한민국 역습 찬스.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 슈팅!
인데요.
받았습니다. 슛! 대한민국 전진합니다. 실바 슛! 대한민국.
자, 이건 있어요.
흘렸어요. 슛! 대한민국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뒷공간으로 때리나요? 슈팅! 아, 이어지 때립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슈팅!
놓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세가
슛!
만들 수 있나요?
열려있는데요. 슛! 선제골을
수 있겠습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좋은 찬스. 자, 슈팅!
뚫었습니다. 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슈팅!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비니시우스 슈팅!
아, 이거!
대한민국 남았습니다.
한 골에서 멈추질 않네요. 마지막 순간 팀의 저력을 보여줍니다. 이 기세라면
슛! 사비 알론소.
받을 수 있을까요?
아, 잘 쳤어요. 기회입니다. 슈팅! 입니다. 자, 기회가 왔습니다. 자, 기회가 왔습니다. 자, 갑니다. 네, 오른쪽 봤어요. 때릴 수 있을까요? 자, 찬스가 왔어요. 슈팅! 때는 시작합니다. 직접 몰고 나갑니다. 비니시우스 슛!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받았습니다. 비니시우스 슈팅! 케인. 아, 이어지는데요. 비니시우스 슛! 빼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아, 제쳤어요. 걸렸습니다. 슛! 여기서 들어. 비니시우스 골키퍼가 쳐낸 공을 밀어넣습니다.
흘러나온 볼을 염두에 둔 위치 선정이 아주 좋았어요.
슈팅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라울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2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자, 이거 있어요.
아, 이어지는데요. 제쳤습니다. 슈팅! 대한민국 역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슛!
슈팅! 스루 패스합니다. 뒷공간으로 슛! 대한민국 여기서 들어갑니다. 선제골입니다. 비니시우스 본인의 30번째 골을 성공시킵니다.